상큼한 화이팅 그림 그려볼래? 먼저 아크릴 물감을 다양하게 사용해볼 거야. 화사한 형광 컬러 위주로 사용해볼게. 이제 아크릴 마카펜으로 귀여운 캐릭터를 그려볼게. 나는 미키마우스의 미니를 그려봤어. 다음으로 화려함을 더해줄 금박을 거울 모양대로 붙여볼 거야. 집게를 사용해도 좋고 손으로 붙여도 괜찮아. 역시 핑크와 골드는 완벽한 조합이지? 팝아트와 레터링은 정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원하는 문구를 하나 써줄 거야. 미니의 상큼함으로 세상을 구한다는 뜻이야. 허전한 부분에 금박을 더 붙여줘. 미니가 있는 거울 속 세상은 데이지가 가득 핀 평화로운 세상으로 그려볼게. 먼저 노란 수술을 동그랗게 그려준 다음에 붓으로 콩콩 찍어서 꽃잎을 표현해볼게. 나이프를 사용해서 입체적으로 표현해도 좋아. 면봉을 사용해서 수술을 콩콩 찍어 표현해볼게. 데이지가 세상 밖으로 팡 터지는 듯한 효과를 내주면 화이팅 그림 완성!